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허스키렌즈를 이용한 얼굴인식 출입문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허스키렌즈에 대해서 살펴보고 또 아두이노와 어떻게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이 부분이 허스키렌즈입니다. 그래서 허스키렌즈 지금 두 개를 가져왔는데, 자, 위쪽에 있는 허스키렌즈는 지금 커버를 씌우지 않은 허스키렌즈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건 실리콘 케이스를 지금 씌운 허스키렌즈입니다. 자, 위쪽에 있는 허스키렌즈 가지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 보이는 이 부분이 카메라 렌즈입니다. 그래서 이 렌즈를 이용해서 촬영을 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우리 보이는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은 학습 버튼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건 이제 function 버튼입니다. 자, 학습 버튼은 말 그대로 학습을 하거나 또는 학습된 내용을 지우거나 할 때 사용할 수 있고요. function 버튼은 다양한 기능을 설정하거나 또는 모드를 선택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간에 보면 이렇게 티에프 슬롯이 있어서 이쪽에 외장 메모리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이나 다른 것들 이쪽에 저장할 수 있고요. 또 아래쪽에 보면 이제 외부 장치와 연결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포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 핀 유에스비 포트가 있고요. 아래쪽에 이런 우리가 아두이노에서 많이 사용하는 이런 핀을 점퍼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는 핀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에스비 케이블은 컴퓨터, 유에스비 단자나 이런 곳에 연결해서 컴퓨터 직접 연결할 때 사용할 수도 있고, 또 펌웨어 업데이트 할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이쪽은 아두이노나 라즈베리파이 같은 이런 작은 아이오티 device들과 연결할 때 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투씨 방식 이런 것들을 사용할 때 또는 유에이알티 방식을 연결할 때 이걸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아두이노랑 연결할 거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 이쪽 이 점퍼 케이블을 이용할 수 있는 이 포트를 이용해서 아이투씨 방식으로 사용을 할 겁니다. 자, 기존에 우리가 아이투씨 방식을 이쪽에 있는 엘시디 디스플레이 이용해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사용하는 shield에 아이투씨 방식으로 된 장치를 두 개까지 일단 연결할 수 있도록 shield의 확장 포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면 자, 두 줄이 있는데 그 아래쪽에는 엘시디를 사용을 했고요. 그 윗줄이 비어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 허스키렌즈를 연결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허스키렌즈의 기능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살펴보고 실제 부착을 해서 아두이노와 연결을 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스키렌즈는 여기에 이 사이트 디에프로봇 사이트에서 지금 제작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 관련된 내용도 여기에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펌웨어 같은 부분들도 여기에서 받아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간단한 소개해 보면 이 허스키렌즈는 유에이알티나 아이투씨 포트 방식으로 연결을 해서 이제 안드로이드, 아두이노나 이쪽에 있는 마이크로비트 이런 것들과 같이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실습은 아두이노로 하지만 이런 마이크로비트에서도 이걸 그대로 활용을 할 수가 있고, 또 다른 device들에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기본적인 제원이고요. 성능이나 이런 부분들이 나와 있고요. 보면 자, 사용하는 프로세스라든지, 그리고 지금 우리는 프로 버전을 쓰고 있는데 프로 버전에 연결되어 있는 카메라라든지 이런 것들 간단하게 나와 있고요. 작동하는 전압이나 또는 여기 보면 사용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 점 영 인치짜리 화면 뒤에 붙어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학습 버튼 아까 있었죠. 그 다음에 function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여주는 스크린이 있을 거고요. 아래쪽에 있는 마운트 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허스키렌즈를 다른 것들을 아예 고정해서 사용할 때 쓰는 버-, 쓰는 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사나 이런 걸 이용해서 결합해서 다른 것들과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알지비 엘이디가 있어서 상태를 보여줄 수 있고요. 이쪽에 있는 엘이디 같은 경우 양쪽에 있는 것들은 이제 너무나 어두울 때 밝게 밝혀주는 그런 역할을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 있는 카메라를 이용해서 촬영을 하게 되고요. 또 다른 외부 장치 연결할 수 있는 유엘티 아이투씨 연결할 수 있는 점퍼 케이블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유에스비 커넥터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인 모양이 이렇고요. 자, 사용할 때는 이따가 보겠지만 여기 있는 학습 버튼 이용해서 내가 필요한 내용들을 학습시킬 수가 있고, 또 여기 있는 function 버튼 이용해서 여러 가지 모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용할 수 있는 모드를 잠깐 볼 건데, 여기 보면 자, 기능에 대해서 잠깐 보겠습니다. 자, 사용할 수 있는 건 여기 얼굴 이제 face recognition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브젝트 트래킹도 있고, 그 다음에 오브젝트를 또 인식하는, 대상을 인식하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라인 트래킹이나 또 색깔을 구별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 태그, 그리고 자, 어떤 대상을 분류할 수 있는 기능들도 있습니다. 자, 이런 기능들을 다 가지고 있는 게 이 허스키렌즈이고요. 우리 실습에서는 여기 있는 얼굴 인식 기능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굴 인식 기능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카메라를 이용해서 지금 이쪽은 액정이고요. 액정에서 엘시디에서 지금 얼굴 인식 그런 부분 모드를 이렇게 선택을 해 놓은 거고, 이게 다른 모드들도 옆에 쭉 있어서 이제 function 버튼을 이용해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얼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얼굴을 인식을 합니다. 얼굴의 형태에 대해서 이미 이 안에 인식 알고리즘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얼굴을 인식할 수 있고요. 그 인식된 얼굴로 인식된 부분들을 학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학습을 해서 학습된 얼굴은 이렇게 아이디, 아이디를 발행을 합니다. 아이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아이디를 만들어서 서로 다른 얼굴들을 학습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학습을 시킬 때는 사진 한 장 또는 얼굴 하나, 한 부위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각도에서 찍은 사진을 이용하거나 또는 여러 각도에서 얼굴을 찍어서 얼굴을 하나의 아이디로 인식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서 얼굴을 이용해서 잠금을 해제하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이디 이용해서 뭐 아이디 영 번으로 저장되어 있는 얼굴들입니다. 여러 개 얼굴들을 아이디 영 번으로 이제 인식해서 학습을 시켜놨고, 이 얼굴들을 다 아이디 영 번 하나의 똑같은 인물로 지금 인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학습된 얼굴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forget 버튼 이용해서, 이것도 펑, 그 학습 버튼 이용해서 지울 수가 있습니다. 학습에서 학습도 하고 지우기도 하고 이 기능을 똑같이 할 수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개의 얼굴도 동시에 인식할 수 있고요. 그리고 런 멀티 기능도 이렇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개의 얼굴들을 인식하거나 감지할 수 있는 이런 기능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기능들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처럼 여러 개의 얼굴 동시에 인식할 수도 있습니다. Face 아이디 여러 개 사진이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을 때, 아, 얘는 일 번, 이 번, 삼 번, 또 결국에는 이제 다른 사람들을 한꺼번에 인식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런 기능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뭐 다 써보진 않고 여기에서는 얼굴을 인식한 다음에 이 학습한 얼굴과 학습하지 않은 얼굴을 가지고, 자, 학습한 얼굴이 왔을 때, 즉 그 얼굴이 인식했을 때만 문을 열어주도록 하는 간단한 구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뒷부분은 이제 각각의 물체를 트래킹하는 기능들입니다. 또 그리고 이제 물체 인식하거나 라인 트래킹하는 이런 것들인데, 이제 이런 부분들은 여기선 다루진 않겠으나 사용법은 비슷합니다. 자, 정해진 물체를 학습을 시킨 다음에 그 물체를 따라가게 만들어 트래킹을 하게 하거나, 또는 여러 개의 물체가 있을 때 그 물체를 이제 이거는 뭐 보틀, 병이다, 이거는 어떤 거다, 카다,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할 수 있도록, 그 인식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이 오브젝트를 인식하는 부분들은 이미 이 허스키렌즈에 학습되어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걸 가지고 인식을 할 수 있는 건 약간 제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 내가 어떻게 만약에 다른 물체를 가지고 인식을 시켜서 뭐 작업을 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여기는 물체 분류 쪽으로 가서 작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물체 분류 기능을 이용한다고 하면 여기는 지금 사람 얼굴들이 있지만 뭐 공장에서 제품을 만들었는데 그 제품의 완성품을 가지고 이제 불량품 또는 합격품 이거를 분류를 하겠다, 이런 걸로 한다 그러면 자, 이런 분류 기능을 이용해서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브젝트 분류 기능에서 간단하게 합격품에 관련된 사진을 여러 장면에서 찍어서 학습을 시키고, 불량에 해당하는 상품이 있을 때 그 불량에 해당하는 상품을 여러 각도에서 찍어서 학습을 시킨 다음에 이 학습된 걸 가지고 컨베이어 벨트에 실제 완성된 제품을 올려놓고 통과를 시키면서 이런 에이아이 비전 센서로 촬영을 합니다. 그러면 그 비전 센서가 촬영한 결과를 가지고 이미 학습된 걸 가지고 지금 지나가는 물체가 이, 학-, 이 생산품이 지금 합격인지 합격품인지 불량품인지를 바로바로 판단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을 이용해서 이제 다양한 작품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그 중에서 여기 있는 얼굴인식 기능을 이용한 이제 얼굴을 인식해서 문을 열어주는 이런 간단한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아두이노에 연결해서 어떻게 쓰는지 이 부분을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두이노에 연결할 때는 일단 이쪽은 빼두고요. 자, 아이투씨를 이용해서 연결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 핀을 보게 되면, 자, 첨부 케이블도 쭉 보면 이미 색깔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 그리고 검정색, 그 다음에 녹색, 파란색, 녹색 이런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빨간색, 검은색이 지금 V, 지엔디, 브이씨씨 쪽이겠죠. 그래서 이쪽은 이제 브이씨씨, 지엔디고요. 그리고 여기는 자, 두 개, 녹색과 파란색이 있는데 에스씨엘 또는 에스디에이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 역할은 이미 그 허스키렌즈 관련된 위키 사이트 아까 봤던 이 사이트에서 이미 다 안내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각각의 역할 부분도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사 핀짜리 유에스비나 여기 모드에서 어떻게 할 것인지 관련된 부분들 지엔디나 브이씨씨, 또 티알 이런 부분들이 어디에 연결되는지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아이투씨 모드로 연결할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따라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가는 부분, 그 다음에 clock line 이런 것들이 여기에 나와 있는데 약간 표기가 잘못되어 있는데 그거는 조금 주의해서 보면 되겠습니다. 에스디 그리고 에스씨 이렇게 라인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밑에 보면 이쪽 아래쪽에 가보면 사용할 수 있는 이런 튜토리얼도 제공을 합니다. 아두이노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있고요. 참고로 이 허스키렌즈를 아두이노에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지난번에 우리가 온스톱 센서 처음에 사용할 때 그 압축되어 있는 라이브러리 파일을 이용해서 여기에 라이브러리를 설치하는 걸 해봤습니다. 얘도 같은 방식으로 이 라이브러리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우리 아두이노가 설치되어 있는 컴퓨터에 이 라이브러리를 설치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샘플로도 간단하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샘플들을 이용해서 연결을 해봐도 될 겁니다. 그래서 샘플 코드도 같이 있고, 지금 우리가 실습에 사용하는 부분도 이 샘플 코드에서 많은 부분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이런 샘플 코드를 참고해서 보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잠깐 보면 아이투씨 모드로 연결을 할 때 여기 보면 자, 에스디에이 같은 경우는 이 초록색, 녹색 케이블이 에스디에이 연결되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케이블이 에스씨엘에 연결되도록 그렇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엔디 브이씨씨는 똑같이 빨간색, 검정색, 그러니까 지엔디의 검정색, 브이씨씨의 빨간색 이런 식으로 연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거기에 맞춰서 이 부분 연결을 해볼 건데, 이제 보면 여기 오 볼트가 있고 삼 점 삼 볼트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오 볼트 연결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우리 거는 지금 삼 점 삼 볼트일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편의에 따라서 이 아이투씨에 있는 걸 그대로 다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오 볼트 쪽에 연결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걸 연결을 할 때 이미 아이투씨 포트가 이쪽에 있죠. 여기에서 에스디, 에스엘 다 써도 되고요. 그리고 자, 전원 관련된 부분만 이 아래쪽에 있는 여기 오 볼트 쪽 이쪽에서 전원 관련된 부분만 여기에서 가져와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건 편한 방식, 또는 나중에 사용을 해보다가 전원 관련된 문제가 생기면 이쪽에 오 볼트 관련된 부분을 이 빨간색 브이씨씨 케이블이나 지엔디를 이쪽에다 연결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는 아이투씨에다 그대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녹색이 초록색 에스디에이, 그 다음에 에스씨엘입니다. 그래서 순서를 보게 되면 우리 쉴드에는 자, 쉴드에 브이씨씨, 지엔디, 그리고 에스디에이, 에스씨엘입니다. 그러면 이대로 가겠습니다. 브이씨씨, 빨간색이 브이씨씨, 녹색, 아, 검정색이 지엔디겠죠. 그리고 에스디에이가 있는데 에스디에이가 초록색입니다. 초록색. 그래서 여기는 네 개 케이블 이렇게 순서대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걸 약간 순서를 바꿔서 연결하겠습니다. 자, 브이씨씨, 지엔디, 초록색, 에스디에이, 그리고 파란색 에스씨엘입니다. 파란색 에스씨엘. 자, 이 순서로 배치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치를 하게 되면 여기 튜토리얼에 나와 있는 부분과 같은 방식 순서로 연결될 겁니다. 자, 이 네 개 이렇게 순서를 배치한 거 보면 자, 파란색과 녹색이 서로 꼬인 거죠. 여기서는 반대로 우리 지난번에 아이투씨 엘시디 연결할 때도 브이씨씨, 지엔디가 서로 방향이 달랐죠. 순서가 달라서 그걸 꼬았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된 걸, 이렇게 배치된 걸 이제 아이투씨에 꽂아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투씨에 그대로 꽂아주고요. 자, 참고로 지금 저는 전원을 끄지 않고 했는데 일단 전원을 끄고 하셔야 됩니다. 자, 이걸 연결하게 되면 일단 전원이 들어와서 이렇게 켜졌습니다. 켜져서 바로 동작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연결 작업을 해 봤고요. 자, 연결한 다음에는 여기에 자, 왼쪽에 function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학습 버튼이 있습니다. 자, 왼쪽에 function, 오른쪽에 학습. 그래서 function 버튼을 눌러보면 여기에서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얼굴 인식 모드이고요. 그 다음에 물체를 트래킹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물체를 인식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이런 인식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은 미리 이제 내가 어떤 모드로 사용할 건지를 결정을 하고 이걸 function 버튼 이용해서 왔다 갔다 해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약간 붉은, 아, 붉은색으로 표현되면 그 모드가 선택이 된 겁니다. 그래서 오브젝트를 뭐 분리하겠다 또는 큐알코드를 인식하겠다 이런 기능들을 이렇게 다 돌려가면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라인 트래킹인데 지금 라인을 찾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제가 만약에 이런 손을 한다 그러면 잠깐 라인들을 이렇게 간혹 인식을 하죠. 근데 지금은 조금 이 라인들이 복잡하게 돼 있어서 인식을 제대로 못하는 부분이 있고요. 만약에 자, 이런 펜이 왔다고 한다면 이런 펜들을 이렇게 라인으로 바로 인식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기능들을 선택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function 버튼 눌러서 내가 원하는 기능 자, 이렇게 선택할 수 있고요. 자, 가장 마지막 오른쪽에 가보면 이제 기본적인 세팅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function 버튼 다시 누르면 그 모드로 들어가고요. 자, 프로토콜 타입에 보면 자, 프로토콜은 내가 어떤 식으로 연결했느냐 이겁니다. 그래서 프로토콜 오토로 하면 지금 연결된 케이블 자동 인식을 하고요. 내가 강제로 맞추겠다 하면 여기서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지금 우리는 아이투씨 방식을 쓸 겁니다. 자, 얘를 선택해도 되고 오토로 해놔도 됩니다. 자, 특정한 값을 선택을 했으면 다시 한번 function 버튼을 눌러주면 그 값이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가서 세이브 한 다음에 원래대로 돌아가면 다시 이전 메뉴로 돌아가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function 버튼 이용해서 간단하게 얘를 세팅하거나 조작할 수 있고요. 자, 일단 우리는 얼굴 인식 모드로 갈 겁니다. 자, 이렇게 얼굴 인식 모드로 왔고, 자, 이 모드에서도 옵션을 더 줄 수 있는데 얘를 길게 누르면 얼굴 인식 모드에서 얼굴 인식 모드에서의 옵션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보면 지금 얼굴 인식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서 옵션입니다. 하위 옵션들을 보는 거고요. 자, function 버튼 다시 누르면 다시 나올 겁니다. 그래서 Run multiple이 있어서 여러 개의 얼굴을 인식해야 된다 라고 하면 이렇게 얘를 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회색은 비활성화고요. 오른쪽으로 가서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면 활성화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다시 한번 눌러서 이전 면으로 넘어가고, 자, 세이브로 가서 다시 한번 눌러서 yes에서 저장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제 멀티 런 모드로 얼굴 인식 모드를 좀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원하는 모드 선택을 할 수 있고, 원하는 모드에서 function 버튼을 꾹 눌러서 그 모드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을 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얼굴을 학습시키거나 이럴 때 학습 버튼은 오른쪽에 있는 작은 버튼이었습니다. 자, 이걸 이용해서 학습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간단하게 얼굴을 인식하는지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굴 인식할 때는 직접 얼굴 촬영해도 되지만 지금은 케이블 길이나 이런 문제 때문에 조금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리 특정 뭐 가수긴 한데 얼굴을 몇 장을 출력해 둔 걸 이용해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리면 페이스라고 인식을 하죠. 이게 얼굴이라고 인식을 하는 겁니다. 저는 이미 이전에 이 허스키렌즈를 이용해서 학습을 시킨 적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학습되지 않은 얼굴들은 페이스라고 뜨고요. 학습이 된 얼굴들은 이렇게 아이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란색으로 뜨는 것들은 이미 학습이 돼서 아이디를 받은 얼굴들입니다. 그래서 보면 이렇게 학습되지 않은 얼굴들은 페이스라고 얼굴로만 인식이 되고 아이디는 받지 못합니다. 자, 여기 보면 아이디 영 번이라고 뜨는 얼굴이 있죠. 이 아이디는 아이디 영 번을 받은 겁니다. 자, 이렇게 이 얼굴들이 하나의 아이디로 이렇게 받은 걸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얼굴들이 확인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하나의, 한 사람의 얼굴을 여러 장의 사진 가지고 학습시킬 수도 있고, 또 내 옆에 있는 친구 얼굴을 여러 가지 각도로 찍어서 한 사람의 얼굴을 인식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단 사용할 수 있다 정도만 봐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이용해서 학습을 시키고 그 다음에 그 학습된 걸 가지고 리턴 값을 받아서 처리하는 부분들은 다음 영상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